유급 처분돼 한의사 자격을 목전에서 놓칠 뻔한 한의대생들. 논란이 된 기말시험 문제에 하자가 있다는 학생들과 받아들이지 않던 교수진이 충돌했고 결국 법원은 학생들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교수님들께서는 본인들의 그 주관적인 근거를 가지고 이렇게 채점을 하지 않았나. 후배들도 이런 불합리한 상황을 겪지 않았.
해당 학교에서 학생들이 유급됐다 번복되는 사태가 또다시 발생했습니다. 이 학교 한의대생 성훈 씨는 올 초 한의사 자격 국가고시를 앞두고 돌연 유급 통보를 받았습니다. 과제를 제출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한 과목에서 F학점을 받아 유급된 겁니다. 과제를 분명히 제출했다며 담당 교수에게 확인을 요청했지만 묵살당했습니다. 결국 국가고시 합격 발표 직후 유급정지 가처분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공교롭게도 앞선 기말고사 관련 유급 무효 소송에서 학생들이 승소하자 성적사정위원회를 다시 연 대학 측은 성훈 씨가 과제를 제출했고 교수진 실수로 과제가 누락된 걸 확인하고 유급을 취소했습니다. 국시 합격도 취소될 뻔했던 성훈 씨는 소를 제기하고 나서야 위기를 모면한 겁니다.
사실 못 봤으면 제가 포기했다는 거고, 포기를 했으면 제 거 과제가 누락된 걸 발견도 못했을 텐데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고 사과를 하신 건지 그냥 전화로.
몇몇 교수님들은 유급권을 무기로 학생들에게 약간 갑질을 하는 경우가 많죠.
교수진의 실수를 인정하고 성훈 씨의 유급을 번복한 해당 한의대는 보다 공정하고 투명한 성적 처리 시스템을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유급생이 발생하고 또 특히나 이번에 레포트 하나가 좀 이렇게 정정이 돼가지고 저희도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좀 정비라든지 그런 거 좀 해보려고 해요.
법적 대응을 통해 유급이 번복된 이 학교 한의대생 3명은 권위적인 학내 소통 문화에서 비롯된 일이라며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